빵이가 왔는데 근데 빵이도 제 편이에요. <laughs>
이제 이 아이가 그런 거죠? 구름이.
네, 얘가 보기에는 이렇게 조그마고 귀여운데 이렇게 성격이 조금 예민해요.
네. 네.
<laughs> 지금 오늘도 이 체험을 하는 게 살짝 무서워요.
아.
<laughs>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원래는 진짜 막 파랗게 보랗게 막 변하거든요.
음.
그런 악마 같은 표정이 아니라 뭐 편한 쉬고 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지금 봤을 때는 쉬워 보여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과연 할 수 있을지.
아, 네. 아, 네.
<laughs> 네.
쉽지 않을 겁니다.
네.
<laughs> 저희는 다 이게 폐쇄형이거든요.
네. 저는 오픈형 미용실보다도 더 오픈돼 있는 달개라서 믿음이 갈 것 같습니다.
음. 아, 더 하자 그러면 안 하려고 그랬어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대로 들어가도 돼요, 있네?
안녕하세요. 예, 들어오시고 신발만 갈아 신고 들어오시면 되세요.
네. 네. 오빠 먼저.
아유, 애기는 이름이 뭐예요?
얘는 빵이요.
아유, 빵이 귀엽다.
네.
둘 다 귀엽네. 잠깐 앉으시겠어요?
네. 한번 피부가 뭐 염증 같은 게 막 나기 시작하더니 털이 빠졌어요.
아,
근데 저희가 기억하기로는 얘가 3살인데 얘가 들어오면서부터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그때부터 좀 그러더라고요.
애기가 우선은 문제 행동이 어떻게 돼요? 이 미용실에서 혹시 들으신 적 있으세요?
미용실에서는 그래도 참고 잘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집에서 빗질을 하려고 하면 네.
네. 아, 있거든요. 근데 모르는 사람은 오히려 원래 저희 샵에 오는 아이들이 모르는 <laughs> 사람한테 원래 이 성격을 원래 파악하기 위한 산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러니까 매번 나가는 건 아니에요. 노령견들은 안 나가고요. 그래도 5살이면은 그 노령견은
네. 그래가지고 빵이가 왔는데 근데 빵이도 제 편이에요. <laughs>
좋아한다. 이게 성격이 그냥 제가 봤을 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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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굉장히 주도권이 본인한테 있어요.
앉아. 구름이 앉아. 구름이 앉아. 구름아 앉아. 옳지. 아니 빵이 기다려. 기다려. 구름이 손. 옳지. 이쪽 손. 옳지. 끝. 아이 기분 좋아. 빵이 손. 손. 빵이 손. 아이 잘했어.
애들이 낯선데 별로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그러진 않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이쪽 보면서. 네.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동구에서 온 구름이 빵이 엄마 김담이라고 합니다.
<laughs> 나이랑 혹시 직업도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직업은 현재 주부고요.
네.
나이는 90년생입니다.
아, 90년생.
네, 네.
혹시 달개 체험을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돼요?
제가 이제 일을 그만두고 시간이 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구름이 빵이를 좀 더 잘 케어해보고 싶어서 애견 미용에 조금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한번 애견 미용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그때 이제 달개TV가 나온 거죠.
아, 네.
근데 딱 저희 구름이가 하는 그런 문제 행동을 왠지 고쳐주실 수 있는 것 같아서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그 구독자 체험이 떠가지고 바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아, 아. 그럼 아이가 문제 행동이 있어서 방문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이제 이 아이가 그런 거죠? 구름이.
네, 얘가 보기에는 이렇게 조그마하고 귀여운데 이렇게 성격이 조금 예민해요.
네. 네.
<laughs>
실제로 미용샵에서 미용을 직접 하는 걸 보신 적은 없으시죠?
네, 네. 네, 항상 맡기고 이제 뭐 몇 시간 후에 오세요 하면은 그렇게만 봤었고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은 없어요.
아, 오늘 저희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 위에서 미용을 하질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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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테이블 위에서 이렇게 미용을 왜 하느냐면은 강아지 입장에서 굉장히 무섭게 느낄 수 있는 높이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바닥에서 집에서 하는 것처럼 아이하고 교감하면서 미용을 해요. 오늘 이 아이 구름이 문제행동 있는 아이를 미용을 할 거고요.
네, 네.
위생 미용을 저희가 오늘 진행하면서 빗질, 그리고 이제 아까 보호자님 말씀을 해주셨는데 집에서 문제행동 잠깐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집에서 이제 제가 목욕 같은 거는 너무 잘해요. 목욕 같은 거는 어릴 때부터 제가 반신욕 같은 거 시켜준다고 담아놓고 해서 목욕은 잘하는데 목욕하고 이제 말릴 때 빗질을 하려고 그러면 아예 그냥 얼굴 쪽으로는 절대 손 갈 수 없고 뒤로 그냥 잡아서 <laughs> 엉덩이만 해줘도 고개 돌려서 다 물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털이 네.
어. 아, 근데 아기가 그 털 엉킨 데가 굉장히 많네요.
맞아요. 지금 좀 피부가 안 좋았어서 병원에서는 뭐 그냥 땀띠 같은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이렇게 피부가 좋았다 안 좋아졌다 반복을 하면서 털이 많이 빠졌어요.
네. 알로페시아처럼 보이긴 하는데, 아이가 그러면은 보호자님도 집에서 무나요?
네, 근데 네. 네, 제가 집에서도 많이 물려가지고 지금 오늘도 이 체험을 하는 게 살짝 무서워요.
아,
<laughs>
나한테 왜 그래? 내가 유형해줄 사람이야.
음.
예, 우선은 그러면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개체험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네.
원장님보다 훨씬 잘하시네요.
<laughs> 음?
표정이 좋아졌어요.
예, 달라져요, 강아지들이.
네.
그래서 그 표정을 계속 봐야 돼요.
네.
그래서 아이 컨택하고 이 아이가 어떤 지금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지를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쭉 뻗어보세요.
오, 눈빛, 눈빛.
이런 모습 처음 보시죠?
네, 혀도 분홍색이야. <laughs> 원래는 진짜 막 파랗게 보랗게 막 변하거든요.
대신에 제가 몸이 힘들어요.
아, 근데 엄청 편하게 잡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네, 근데 이게 맨날 파스 발라요. <laughs>
어, 좋아. 원장님 안 힘든 거.
습진은 없네요, 애기.
괜찮아요?
예.
어, 다행이다.
발 많이 안 핥죠?
얘는 잘 안 하는데 얘가 좀 있어요, 얘는.
예.
얘는 발사탕을 많이 하더라고요.
발에 습진 있으면 발만
곳에서 한다는 걸 아니까 구름이 쓸개골 양쪽 다 했어요.
예.
빵이 쓸개골이랑 고관절 했어요.
예, 예.
이 얘기를 꼭 하거든요.
예. 근데도 거기선 테이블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
네. 혹시 떨어질까 봐.
예. 저는 보호자님 어머니가 아기 때 씻겨줄 때 막 대충 막 씻기거나 어떻게 하셨어요?
네. 얘를요?
아니요, 보호자님, 예.
저를? 모르죠. 물수건.
물수건으로?
네.
저는 어머니 막 그냥 뿌렸거든요.
그냥 손으로만.
잘하고 계시네요.
네. 그 샴푸 같은 것도 손으로만 그냥 살살살살살 눈물 나서 이제 냄새 나는 부분만 해주거든요.
예.
<clears throat> 아예.
이빨은 집에서 못 닦아주세요? 이빨 하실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근데 이빨 저희가 아까 저도 부러져가지고, 약용 샴푸가 거품이 잘 안 나긴 해요.
네. 아. 편안해서 우리 얘는 좀 가져.
그리고 세탁기에 보면 옆에 그 달린 거 있죠? 빼면 먼지 나오는 거.
네네네네.
저기 사람 균이 되게 많아요. 얘네랑 안 맞아요. 그래서 피부병이 있는 거예요.
거의 다 말랐을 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 말리는 기계 안에 넣어놨다가 한, 네, 안 돼요.
네. 아, 드라이룸이요? 드라이룸 안 쓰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그게 너무 오래 있으면 힘들 것 같아서 한 10분, 20분 정도만 식히고 털이 별로 없으니까 꺼내가지고.
오늘 달개 체험을 해보셨는데 미용 체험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오늘 해보니까 한 번도 이제 미용을 하는 거를 직접 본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원장님이 해주시는 거 보니까 뭐 강아지 입장에서는 힘들어 보이지도 않고 표정도 그 평소에 제가 했던 그런 악마 같은 표정이 아니라 뭐 편한 쉬고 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네, 그래서 뭐 원장님은 물론 힘드셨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약간 마음도 편하고 아, 애가 저렇게 편하게 미용을 할 수 있구나 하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laughs> 좋은 대답이네요.
네.
<laughs> 혹시 그 미용 쪽으로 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네. 미용 쪽으로 해서는 사실 저는 제일 궁금했던 거는 제가 강아지를 매일매일 미용을 해줄 수 있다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일 큰 궁금증이었거든요.
음, 어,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쉬워 보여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과연 할 수 있을지.
아, 네. 아, 네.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네.
<laughs> 혹시 입양을 어디서 데리고 오셨어요, 아이들을요?
네. 아, 둘 다 이제 집 근처에서 그 분양샵 이런 데서 분양을 받았어요.
아, 네. 혹시 아이들 몇 번째 키우는 아이예요?
맨 처음에 이제 결혼하기 전에 가족들이랑 다 같이 키웠던 말티푸.
네. 네.
그 강아지는 한 15년 정도 살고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넜고, 그 다음에 이제 강아지를 이제 절대 안 키우겠다 했었지만, 결혼을 하면서 이제 구름이를 먼저 데려왔고, 3년 후에 빵이를 데려왔어요.
음, 음, 아, 아, 그러면은, 세 번째 키우시는 거네요.
<clears throat> 네, 세 번째. 네.
그러면은, 아이 둘째를 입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
아, 저희가 이제 원래 구름이가 여자아이인데, 구름이가 이제 제 남편보다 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예를 들어 뭐 남편이랑 제가 말다툼을 한다던가 이러면 구름이가 제 쪽에 서가지고 남편한테 같이 으르렁 해주는 <laughs> 그런 상황이 많았어요.
네. 네.
그랬더니 남편이, 아, 안 되겠다. 나도 남자 강아지가 필요하다. <laughs> 자기 편을 만들어야겠다. 이래가지고 빵이를 데리고 왔는데, 빵이도 제 껌딱지가 됐죠.
네. 네. 아, <laughs> 그런 에피소드가 있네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강아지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거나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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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강아지 처음 키울 때 이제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꿀팁이라든지 어떻게 입양을 받는지 이런 것들 좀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아, 사실 제가 입양 이런 쪽으로는 뭐 꿀팁을 드릴 게 없고, 저만의 그냥 강아지 키우는 꿀팁은 제가 이제 첫 번째 강아지 걸고, 구름이가 사실 두 번째, 빵이가 세 번째잖아요.
네.
근데 점점 그래도 성격이 온화된다고 느꼈던 게 어릴 때, 무조건 어릴 때 제가 데리고 다닐 때 어떻게 하면은 강아지가 말을 잘 듣는지 이런 거 자동차도 어릴 때부터 많이 태우고 카페 같은 데 가서도 미리 가만히 앉히는 연습을 하고 그러니까 어릴 때 바쁘게 움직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강아지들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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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보호자님이 생각하는 강아지의 미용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음. 뭔가 처음에는 사실 보시면 포메랑 비숑은 예쁜 강아지잖아요.
네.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 예쁜 강아지 때문에 입양을 했던 거고, 그리고 물론 이쁘니까 미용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원래는 미용을 했었어요. 근데 구름이가 이렇게 약간 피부가 좀 안 좋고 털이 예쁘게 안 나기 시작하면서부터 제가 아, 이게 미용하는 게 예쁜 목적이 아니라 강아지가 아프지 않게 매일매일 빗질도 해주고, 왜냐면 빗질을 못하고 엉키기 시작하면서 피부가 안 좋다고 느낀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미용보다는 강아지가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게 미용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 없이 이제 아이가 이쁘게 한다기보다 아이가 아프지 않게, 건강을 목적으로.
네, 맞아요. 네, 아프지 않게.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미용실을 결정하실 때요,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네. 아, 저는 그 오픈돼 있는 곳. 그러니까 밖에서도 아내가 보이는 샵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사실 강동에 살면서 뭐 그렇게 멀진 않지만 군자 쪽까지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사실 그쪽이 차가 많이 막혀서 한 시간이 넘게 걸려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도 거기를 왔다 갔다 한 게 오픈돼 있는 곳이어가지고 했는데 이제 너무 힘들어서 가까운 곳으로 이제 옮겨봤어요.
네,
근데 거기는 완전 밀폐되어 있고 그러니까 조금 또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살짝 문이 열렸을 때 제가 보면 그런 줄이나 이렇게 테이블 엄청 높고 거기에 줄 있고 그리고 그 네카라?
아, 음, 네,
네카라까지 씌인 강아지를 봤을 때 아, 우리 구름빵이도 저렇게 하고 있나? 라는 약간 물론 거기서 잘 하고 계시겠지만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열린 곳, 잘 보이는 곳 밖에서 그런 곳을 좋아해요.
어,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에서 검색을 또 해보거나 그런,
네, 검색을 해보거나 지인 추천. 뭐 여기, 예,
아, 지인 추천으로.
혹시 동물병원에서 미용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이제 세 번, 제가 요즘 가까운 곳이라고 하는 곳이 동물병원 안에 있는 샵이에요. 근데 거기는 이제 병원이 주다 보니까 샵이 정말 조그매요.
네.
그래서 진짜 작은 공간 안에 두 분이 들어가서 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강아지 대기 공간도 그냥 아마 케이지에 넣어놓고 이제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물론 거기서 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는 바로 병원이 있으니까 그런 마음에 보내긴 하는데 일반 샵보다는 뭔가 그 시설이 조금
음. 그러니까 미용하기에 조금, 네, 적합지 않다.
적합하지 않다? 네, 그런 느낌을 좀 받더라고요.
그러면은 보호자님이 생각하는 마취 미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마취 미용 네, 네.
왜냐면 구름이가 조금 입질이 있잖아요. 동물병원에서는 이렇게 입질이 있는 아이들을 마취 미용 권유하는 경우도 있어서,
어, 그래요? 저는 이제 강아지가 워낙 작고 쓸개골 수술할 때도 이제 너무 작으니까 마취의 위험성이 크다라는 말을 어릴 때, 구름이가 이제 어릴 때 들었었어요.
음,
그래서 마취를 한다고 하면 저는 저, 너무 무서우니까 반대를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리고 구름이랑 빵이랑 같은 미용실을 가는 거죠.
네네네.
혹시 이 아이들이 미용실 들어갈 때 잘 들어가려고 하나요? 뻗팅기나요?
아, 당연히 안 가죠. <laughs> 저한테 오려고 하죠.
안 들어가려고 해요?
네.
그게 이제 강아지들이 표현을 하는 건데, 사실 들어가고 싶게 만들기는 어려워요.
네.
근데 여기서 좋은 기억이 있었으면, 아니, 들어가고 싶어 할 텐데, 아이가 싫어한다는 거는 미용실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있다는 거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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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걸 좀 유추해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네.
미용 시기는 어떻게 정하고 계세요?
미용은 이제 둘 다 한 달에 한 번, 네, 하려고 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이요? 어,
왜냐면 제가 손재주가 없어서 빗질도 잘 못 해주다 보니까 너무 안 가면은 엉킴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은 가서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아, 미용 시기를 결정하는 게 이제는, 아이들이 엉키기 전에 이제는 하고 싶으신 목적이 있으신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애견 미용실에 혹시 아이들 맡겼을 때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네. 음. 아, 에피소드는 제 기억에 남는 건 그 구름이가 배내 미용하러 처음 미용샵에 갔을 때 이제 제가 맡기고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한 30분 정도 됐는데 샵에서 전화가 와서 구름이가 혀가 보라색으로 변하니까 기절을 할 수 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미용을 불가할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에피소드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약간 이제 미용에 대한 저도 그렇고 구름이도 약간 트라우마가 <laughs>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아,
왜냐면 혀가 보라색으로 변한다는 건 위험하다는 거를 그때 이제 알게 돼서 제가 빗질을 할 때도 항상 그 혀가 보라색으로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그걸 제일 중요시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아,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을 때 오픈형 미용실을 선호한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다 이렇게 폐쇄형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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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래 네, 저는 오늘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많이 바뀐 부분이 이제 제가 오픈형을 선호했던 이유는 제가 밖에서 다른 사람들도 볼 수가 있고 저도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오픈형을 선호했던 건데, 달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용하는 과정, 뭐 씻기는 과정, 빗질하는 과정 다 이제 찍어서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저한테 보내주시잖아요.
<laughs> 생각이 좀 바뀌신 게 있나요?
그래서 저는 오픈형 미용실보다도 더 오픈돼 있는 달개라서 믿음이 갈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오픈형 미용실이 사실 보호자분들은 선호를 하시는데 강아지가 미용을 할 때 지나가는 사람들 때문에 짖거나 그리고 좀 움직여가지고 상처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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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많이 사라지고 있는 추세여서 오픈형 미용실이 많이 없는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 <laughs> 오늘 하루 동안 달개 체험을 하셨는데 짧은 시간이었지만 소감을 카메라 보고 좀 <laughs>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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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정말 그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돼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는데요. 이제 원장님이 이제 앉아서 이런 미용하시는 모습 많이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동물들을 위하는 마음이 보여서 정말 좋았던 하루고, 저도 이제 원장님만큼 물론 지금도 구름빵이 많이 사랑하지만 더 예뻐해주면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먼 길 와주시느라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더 하자 그러면 안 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남편분 이제 오시라고 하시고요.
네, 네.
자세랑 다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밑으로 내려간 상태에서 이렇게 빗질을 하는 거죠?
네, 빗질은 네.
와, 근데 이게, 아, 잠깐만요.
털 다 묻히니까.
이렇게 바로 발이 올라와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네. 네, 발이 올라오지 않게 하려면은 그 상태에서 눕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압이 됐죠.
아, 이제 이렇게.
예, 예. 그 상태에서. 그리고 입질을 하려고 하면 눈을 보면서.